제주올레 완주 도전 중 두 번째 길 오 코스를 시작합니다. 새벽부터 많은 비가 와서 포기하려던 일정을 오후 두 시가 돼서 시작했습니다. 비개인 남원포구가 아주 고즈넉하고 예뻤습니다. 코스를 막 시작하려는데 보이는 아파트 분양 현수막. 마을 안으로 들어가서 아파트 구경을 해보기로 합니다. 음, 네, 그냥 잘 봤습니다. 다시 코스로 잘 돌아갑니다. 큰엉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호두암, 유두암. 그러나 육안으로는 사진처럼 또렷하진 않았어요. 인디안 추정 얼굴. 사진에는 또렷한데 제가 보기엔 찾기 힘들었어요. 큰엉은 제주 방언으로 바닷가나 절벽에 뚫린 바위 그늘, 큰 언덕을 부르는 말이라고 합니다. 비가 개인 후라 그런지 바닷소리가 아주 힘차고 시원했어요. 예전엔 노천 땅에 있었다는 신그물을 지나면 오코스에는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도 함께 할 수 있는 구간이 있어요. 위미마을 입구에서 만나게 된 집은 머릿속으로 그려보았던 살고 싶은 집, 제주에 살게 되면 이런 집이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위미 동백 군락지로 들어서는 마을은 조용하고 평화로웠어요. 마을에 보이는 제주 돌담길도 멋스러웠고요. 마을을 통과하는 올레길의 모습이에요. 사람이 없어 참 한적했어요. 마을에는 유명세 있는 카페도 있고 겨울에 꼭 다시 가야 할 듯한 동백꽃 군락지를 지나 한 이국적인 식당에서 늦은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오코스에서 가장 제주적인 길이라고 생각이 드는 한적한 길을 조용히 걸어갔습니다.
조배머들 코지에 도착했는데 노을이 지기 시작하네요. 위미항의 노을이 참 아름다웠어요. 사진으로는 다 표현이 안 되네요. 위미항을 감싸면서 코스길은 계속 이어집니다. 위미항을 빠져나오면 조용한 어촌길이 이어지는데 밝은 조명으로 눈에 띄는 이곳은 영화 건축학개론 서연의 집으로 지금은 카페라고 합니다. 아쉽지만 날이 어두워져 이, 삼 킬로미터를 남기고 코스를 종료합니다. 다음 사나 육 코스를 걸을 때 커버하기로 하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